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아카데미 김성재입니다. 자, 우리 HLB 주민들 반갑습니다. 12월 4일 목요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의 조정을 받았고 약보합의 움직임으로 장 마감이 되었죠. 48,300원인데 지금 여러분들 여기 보시게 되면 5일 이동평균선과 20일 이동평균선 골든크로스의 자리가 나왔다 보니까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적인 부분의 기술적 반등의 구간은 형성이 됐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얘기는 우상향 방향의 완벽한 자리. 제가 여러분들 뭐 HLB 관련된 부분 거의 뭐 신규 시청하시는 분들보다 거의 80% 이상이 보유하시고 있는 분들이 시청을 하고 계시는 거 맞죠? 제가 다들 알고 있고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중요한 정보를 좀 안내를 드릴 건데 지금 일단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서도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자, 이날이 12만 9천원 신고가를 기록했던 자리인데 오랫동안 이렇게 지지와 저항으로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항암제 관련해서 꾸준하게 빌드업을 했죠. 자, 그리고 임상 1차가 통과를 하고 임상 또 2차가 통과를 하면서 올라갔던 자리, 그리고 신고가를 기록했던 12만 9천원은 여러분들 미국의 이 보험회사에 등재가 됐습니다. 승인에 대한 기대감을 안고 승인이 된다라면 처방을 받으려면 보험에 등재가 돼야 돼요. 그래야 약을 처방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자, 무슨 얘기예요? 지금이 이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자리. 그 어떠한 발표가 나오고 그 어떠한 내용의 서신만 나오더라도 주가는 이렇게 상승의 원동력을 발휘할 거예요. 재료의 소멸은 없기 때문에 FDA 고배라는 이 재료의 소멸이 나왔었기 때문에 떨어졌던 거지. 자, 그렇다라는 얘기. 지금의 자리가 딱 이 자리잖아요. 다시금 빌드업하면서 CRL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항서제약이 이제 발송을 할 거고 이 항서제약의 CRL 관련된 부분이 나올 때마다 올라가는 자리는 계속해서 형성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 NDA 신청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뭐가 나오죠? 클래스 1인지 클래스 2인지 또 결정을 할 겁니다. 더 이상은 여러분들 3차 이상의 구간은 없어요. 즉 무슨 얘기냐면 실제로 FDA에 대한 성공 내지는 실패 두 가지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공감이 되셨죠? 자, 그러면 이 세부 일정들이 대략 어느 정도 수준에 나올 때마다 발표 전에 미리 알고 준비를 하셔야 이 수익 구간을 형성해 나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자, 우리 HLB 주민들을 위해서 중요 정보를 많이 담았기 때문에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 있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모두 주주님들을 위해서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일갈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코스피가 이 5,000 시대의 서막을 열면서 오늘도 4,000선을 돌파해주면서 시장의 활력을 계속해서 불어넣어주고 있죠. 12월 3일 수요일입니다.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주식 아카데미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종목명 링크솔루션 474650 여기 키움증권에 대한 기준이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1차 매도 안전하게 여러분들 25% 수익 구간을 충분히 만들어 가시고요. 3차까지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왜 했냐면 이 재료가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자, 추천 이유에 대해서 경국 의약품이죠. 3D 기술이 산자부 장관상까지 수상을 하면서 계약 수주를 가지고 있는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 시장이 살아났을 때 애널리스트, 증권과 모든 트레이더들은 다 같이 입을 모아서 딱 한마디만 하죠. 자, 바로 분산 투자의 기회가 열렸다라고 합니다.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모든 주인들 분산 투자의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보실 텐데요. 코스피 종합지수 1.26% 4천선을 돌파해주면서 완벽한 자리에 상승의 원동력, 산타랠리가 또 시작이 되고 있다라는 얘기겠죠. 자, 거기에 우리 링크솔루션 이미 빌드업을 하면서 몸통을 계속해서 키워가면서 우상향 방향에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자리, 정확하게 안내드렸던 날짜 12월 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고점을 27%까지 기록을 하고 제가 안전하게 몇 퍼센트 수익 말씀드렸죠. 25% 같이 우리 링크솔루션으로 수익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혹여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조금 주춤하다거나 아니면 시장이 활성화될 때 나도 좀 엄선된 종목으로 수익 구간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노하우를 제가 성심성의껏 준비해서 안내를 드리죠. 오늘 25% 링크솔루션 수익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그만큼 종목 선정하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고 내가 산 종목은 이상하게 떨어지고 뒤늦게 알고 들어갔더니 하방 압력을 또 받고 그만큼 여러분들 노하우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주식 아카데미에서 이미 1000여 분 가까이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을 받고 계시고요. 이미 받고 계신 분들은 굳이 중복 문자는 발송 안 해주셔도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자리가 제가 이 문자 전송이 1000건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자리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도록 많은 준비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안내드리는 엄선된 종목 010-8037-4900번 제 개인 핸드폰 번호죠. 매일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게 되면 모두 다 받아갈 수 있도록 아침장 시작 30분 전, 즉 8시 30분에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 목표 가격, 그리고 매수와 매도 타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정보와 데이터를 바탕으로 안전하게 익절하실 수 있는 금액이 가장 핵심 포인트겠죠. 종목이 난무하다고 다 수익이 나는 게 아니라는 거 다들 경험하고 충분히 공감이 되실 겁니다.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지금이 그 기회겠죠. 제 영상을 클릭하신 것도 그 기회의 일부분. 시장이 살아났을 땐 여러분들 분산 투자는 투자의 가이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모두 다 무료 정보 100% 여러분들 같이 상생하면서 주식 전문 유튜브로서 왕성하게 활동하기 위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의 노하우 쏙쏙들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010-8037-4900번 매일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겠죠.
천천히 받아보시다가 매수와 매도는 언제든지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이 편하실 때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중요 정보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 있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섹터별의 순환매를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빨갛게 타오르고 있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죠? 지금 예산안이 여러분들 730조 원이라는 예산안이 확정이 됐습니다. 이 구간의 상승의 원동력을 가질 수 있는 종목 선정, 즉 분산 투자의 기회가 열려 있고, 여러분들 오늘도 저와 같이 수익 만들어 가신 모든 HLB 주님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얘기는 드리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겠죠. 금요일에 엄선된 종목도 놓치지 않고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전체적인 수급을 보시게 되면 자 보세요. 기관과 금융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고 있고 연기금도 물량을 계속해서 확보하고 있죠. 외인이 차익 실현하는 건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시가총액이 6조가 넘는데 외인의 보유 비중을 보시겠습니다. 자, 거의 20% 아무런 변동이 없어요. 자, 그러면 거의 1조 원 가까운 외인의 보유 비중을 가지고 있는 게 우리 HLB이기 때문에 외인의 차익 실현은 크게 의미를 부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어느 구간까지 올라갈 수 있는 이 목표를 설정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세계 3대 자산운용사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JP모건 많이들 들어보셨죠? 우리가 주포 세력이라고 많이 불리죠. 주가를 쭉 끌어올리고 갑자기 또 차익 실현을 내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구간에 미리 선점하고 알고 저점 매수를 하고 고점 매도를 할 수 있다라면 충분한 수익 구간이 형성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타이틀을 가지고 우리 HLB 주인들에게 목표 가격이 바로 정보와 자료를 바탕으로 준비를 하죠. 그러면 매수 매도 타이밍은 확실하게 잡아나갈 수 있기 때문에 날짜 공개와 안전한 익절금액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100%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HLB 주민들 아직 준비 못하신 분들 어느 분에게 제가 보내드릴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010-8037-4900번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두 다 빠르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만큼 정보와 자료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우리 HLB 주민들 300여 분이 훌쩍 넘으셨죠. 장전, 시황, 브리핑, 타점까지 모두 다 안내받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신 분들은 소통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두 다 빠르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드린 정보는 당연히 100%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겠습니다. 한국형 AI 챗 GPT 사업에 정부에서 1조 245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만남을 가졌고 이 구간에 있어서 모두의 AI 1조 245억을 투자하면서 챗 GPT 사업의 95% 구현이 목표입니다.
이게 앞으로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완벽한 삼성과의 미팅을 만들어가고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까지 인수합병 M&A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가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프리미노봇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소모드로만 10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결국은 성공을 하면서 20배 가까운 상승의 여건, 이게 바로 삼성전자 2차 세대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 계속해서 인수 효과를 얻고 지금 정부에서도 30조 시대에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죠. 이 반도체의 황금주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대량 매집이 시작됐고 급등 모멘텀에 대해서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유일 제품에 대한 공급망을 확보를 했죠. 챗GPT 수혜를 입은 집중 반도체 핵심 부품주, 셋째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까지 갖춰 있고 대량 거래가 폭발하면서 급등 조건에 대한 모든 모멘텀을 갖춰뒀습니다. 이미 9배가 폭등한 코난테크놀로지가 바닥권에서 8,425원 구간에서 채 두 달도 되지 않는 자리 78,850원을 기록을 했죠. 자, 거기에 SLS텍 역시 마찬가지로 1,875원 대바닥 자리에서 63,900원까지 1600%가 폭등의 구간을 연결했습니다. 이 챗GPT 열풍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수혜가 집중돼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고 있고 국내에는 유일하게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독식의 규모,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M&A 연소 과정에 재료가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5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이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자리에서 삼성전자의 힘을 얻고 완벽한 시작에 불과하는 자리가 형성이 됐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적용한 탄소 저감까지 이미 전 세계 top5 안에 들은 이 챗GPT 관련된 부분이 정부에서 국내 GPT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이 AI 관련된 챗GPT 사업을 삼성전자가 1조 275억 원을 투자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에도 수년 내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단 한 개, 여러분들 일부만 적용을 해도 수십조 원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구간이 챗GPT에 관련된 삼성전자 M&A 인수의 움직임 다들 알고 계시죠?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외인들이 이미 200만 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연기금, 기관 계속해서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완벽한 매집 대기를 하고 있죠. 이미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빌드업을 하고 여러분들 대바닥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자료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까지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3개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마음에 모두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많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알차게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